안녕하세요. 명쾌한 게임 정보 정리 더큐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이 점 사 테스트 서버에 적용된 암살자 스킬을 정밀 비교 분석해봤는데요. 와, 진짜 피닉씬 개떡상했습니다. 자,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죠. 먼저 떡상의 주인공인 피닉씬의 주력기가 몰려있는 무술 계열 스킬의 변화입니다. 참고로 이 암살자의 무술 스킬은 크게 충전 스킬과 필살기 스킬로 나뉘는데요. 그러니까 충전 스킬로 콤보를 쌓은 뒤 필살기 스킬로 이걸 한방에 터뜨리는 방식인 것이죠. 자, 그런데 이게 이전에는 이런 식으로 한번 필살기를 쓰면 지금까지 모아놨던 충전 포인트가 오직 최대 차지 하나만 소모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지를 모았다면 이 차지 효과만 한번 발동되고 삼 차지를 모았다면 삼 차지 효과만 한번 발동되는 것이었죠. 하지만 이번 패치로 인해 이제 필살기는 타격 일 회당 충전 포인트를 각각 하나씩 소모합니다. 즉 이렇게 삼 차지를 모으고 삼 연타까지 레벨을 맞춘 용의 발톱을 한번 시전하면 무려 일, 이, 삼 차지가 동시에 발동되는 것이죠. 이는 모든 충전 스킬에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여섯 종류의 충전 포인트를 전부 세 개씩 모아서 이렇게 한방에 터뜨리는 건 역시 가능한데요. 또한 다르게 응용하자면 용의 비상 스킬의 경우 이제 쿨 타임이 삭제되어 삼, 이, 일 이렇게 연속으로 삼 연타를 날릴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제 이러한 필살기 스킬들은 충전 상태에선 백 퍼센트 적중하도록 바뀌었으며 용의 발톱을 제외한 나머지 세 개의 스킬들은 레벨당 피해 보너스도 기존 대비 각각 십 퍼센트나 증가하게 되었는데 이십 레벨 기준으로 보자면 무려 백구십 퍼센트나 증가하게 되어 호랑이 일격과 용의 꼬리를 활용한 폭딜 역시 크게 상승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불사조 일격의 경우 차지를 빠르게 소모할 수 있는 용의 발톱을 삼 연타로 맞춰 사용하는 게 가장 효율적일 것으로 보이며, 그렇게 되면 예전처럼 특정 차지를 맞추기 위해 둥둥타 둥둥타 이렇게 리듬 게임 하는 것 마냥 공격 타이밍 맞춘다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전혀 없어져서 플레이 방식도 아주 간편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생각 없이 모으고 한번 발로 차면 모든 차지가 한 방에 다 발동되니까요. 참고로 아직 풀 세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솔방 헬 Diablo 정도는 십 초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용병이나 세팅을 좀 맞추고 컨트롤만 좀 더 집중해서 한다면 못해도 육, 칠 초 컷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이로써 이제 웬만한 내성 몹은 다 커버할 수 있게 되면서 스킬의 범용성도 훨씬 좋아졌으며 무엇보다 안 그래도 좋았던 보는 맛이 훨씬 좋아진 것 같네요. 아 그리고 또한 필살기 스킬과 더불어 여섯 개의 충전 스킬들도 약간의 버프가 있었는데 전부 명중률이 크게 상승했으며 모두 이십 레벨 기준으로 육십칠 퍼센트 차이가 나게 되었습니다. 뭐 물론 기존의 다른 오피 클래스들과 비교하자면 당연히 여전히 아쉬운 성능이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젠 피닉씬 역시 맨땅으로 달려도 될 만큼 성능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암살자의 보조 스킬인 그림자 단련 부분인데요. 먼저 흐리기 스킬의 경우 성능적인 변화는 없고 기존에 감춰져 있던 옵션인 물리피해 감소 효과가 tooltip에 표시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맹독 스킬의 경우 기존엔 레벨당 지속시간 증가량이 사 초로 다른 버프류 스킬들에 비해 많이 짧았었지만 이젠 폭발적인 속도와 흐리기 스킬에 맞춰 레벨당 증가량이 십이 초로 증가, 곧 모든 버프 스킬의 지속시간이 통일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그림자 전사와 그림자 달인 스킬인데요. 아마존의 발키리 스킬과 마찬가지로 이제 이 두 소환물 스킬의 쿨 타임이 육 초에서 영 점 육 초로 크게 감소하게 되었는데, 이게 맨 당시엔 아마존보다 더 크리티컬한 부분이 그림자 전사의 경우 십팔 레벨에 배웁니다. 즉 이제 그쯤 상대하게 되는 두리엘 공략이 이전보다 훨씬 편해진다는 것이죠. 다음은 트랩씬의 주력기인 덫 스킬들의 변화인데요. 먼저 화염 계열입니다. 일단 트랩씬이 가장 먼저 찍게 되는 화염 작렬 스킬에서 죽음 파수기의 시너지가 삭제되는 대신 다른 스킬의 시너지가 소폭 상승하여 최종적으론 이전 대비 일 퍼센트가 상승하게 되었는데요. 수치상으로도 이십 레벨 기준으론 최대 피해량 이십일 차이라 사실상 시너지를 전부 완성한 상태에선 전체 성능 자체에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트랩씬의 경우 최종 트리는 번개 계열로 가는 편이기 때문에 불의 파동과 지옥불의 파동 시너지의 경우 유효한 시너지가 아니게 되는데요. 즉 기존의 유효한 시너지는 레벨당 총 삼십육 퍼센트였지만 이젠 삼십삼 퍼센트로 오히려 삼 퍼센트가 이전 대비 감소하게 된 것이죠. 게다가 불의 파동 트리로 가는 맨땅 초반이라 할지라도 불의 파동을 찍은 이상 이 화염 작렬을 사용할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용처인 극트랩씬에서 번개 내성을 대처하기 위해 이 스킬을 사용하는 경우라면 이게 오히려 너프가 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외 다른 화염 계열 트랩들은 이전 대비 시너지가 제법 좋아졌는데요. 먼저 트랩씬 맨땅 초중반을 책임지는 불의 파동 스킬의 경우 기존 스킬의 레벨당 시너지가 총 사 퍼센트 증가하여 이십 레벨 기준 최대 피해량이 오십오 차이로 비율상 보자면 제법 큰 상향이 있었습니다. 또한 지옥불 파동의 경우 죽음 파수기의 시너지가 삭제되고 나머지 두 개의 시너지가 강화되어 기존 대비 무려 총 구 퍼센트의 시너지 상승으로 이십 레벨 기준 최대 피해량이 천삼백 가까이 상승했지만 역시나 이 기술의 타격 판정은 여전히 구리기 때문에 오히려 하위 스킬인 불의 파동보다도 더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은 번개 계열 덫 스킬들입니다. 역시나 죽음 또수기의 시너지가 삭제되었으며 그 외 시너지가 강화된 모습인데요. 먼저 감정그물 스킬의 경우 최종적으론 기존 대비 일 퍼센트가 증가하여 이십 레벨 기준 최대 피해량이 이십이 증가했으며 번개줄기 파수기와 번개 파수기의 경우 죽음 파수기의 시너지가 그대로 대체되어 최종 수치에는 변동이 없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되면 맨땅 육성 과정에선 죽음 파수기보다 하위 스킬들을 먼저 찍게 되면서 초반 딜을 향상시킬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말할 수는 있으나 사실 맨땅 초반엔 화염 계열로 계속 가다가 이후 삼십 레벨 이상에서 초기화 후 죽음 파수기로 바로 넘어가 그것부터 먼저 찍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정리하자면 사실 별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정작 죽음 파수기 본인은 이번 패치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예능용 스킬로도 유명했던 칼날 계열 스킬들인데요. 먼저 파수꾼의 칼날입니다. 일단 쿨 타임이 일 초로 감소하고 글로벌 쿨 타임이 삭제되어 이제 공격 중간중간에 하나씩 던져놓는 느낌으로 운용이 가능해졌으며, 거기다가 투사체 속도가 이십 퍼센트 더 빨라지고 베이스 무기 피해 역시 기존 삼십칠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까지 대폭 상향되었습니다. 추가로 이제 나머지 칼날 스킬들의 시너지를 이십 퍼센트나 받게 되어서 최종적으로는 이십 레벨 기준 기존 대비 대략 다섯 배 정도 딜이 상향된 것으로 확인되네요. 실제로도 이곳저곳에서 테스트해본 결과 예전엔 길바닥의 잡몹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수준이었지만 이젠 한번 왔다 갔다 하면 잡몹 정도는 정리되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퓨리씬의 주력기인 분노의 칼날 스킬인데요. 역시나 나머지 두 칼날 스킬의 시너지를 받게 되었으며 마찬가지로 이십 레벨 기준 기존 대비 약 다섯 배 정도로 딜이 상향되었습니다. 일단 지금 빌드를 제대로 맞추지 못한 상황인데도 막기만 하면 딜이 제법 들어가는 걸로 봐선 아마 제대로 세팅하고 명중률만 제대로 좀 맞춰준다면 단일 대상으론 제법 강력한 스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끝으로 칼날 방패 스킬인데요. 먼저 앞선 맹독 스킬과 동일하게 다른 버프류 스킬들과 지속시간이 통일되었으며 또한 다른 칼날 스킬과 마찬가지로 베이스 무기 피해가 칠십오 퍼센트로 상향되었습니다. 그리고 시너지 역시 동일하게 적용되어 이십 레벨 기준 기존 대비 약 다섯 배 정도의 딜이 나오게 되었네요. 추가로 이제 피해 반경이 이렇게 tooltip에도 표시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루너드 혼돈의 효과로 소용돌이를 사용하는 혼돈씬의 경우 그 이전부터 이 칼날 방패 스킬과 궁합이 좋았기 때문에 이건 혼돈씬 입장에서도 나름 소소한 상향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하자면 피닉씬과 킥씬은 이번 패치의 최대 수혜자 중 하나가 될 것으로 보이며 트랩씬의 경우 여전히 어쌔신의 주류 빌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번 패치로 칼날 빌드와 같이 새로운 물리계열 빌드를 활성화시키려는 것으로 보이는데 아직은 최적화된 빌드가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빌드의 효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선 좀 더 연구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네요. 아 그리고 추가로 이젠 세트 아이템 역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지면서 암살자 세트인 나탈라의 혐오 세트도 메쉬 부츠를 보니브 부츠로 업그레이드하면 발차기 피해량이 증가하여 충분히 활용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또한 암살자 역시 쌍수와 막기를 사용하기에 이와 관한 여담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일단 이번 공지에서 이 번역 때문에 제법 오해가 생긴 모양인데 제가 직접 실험해본 결과 기술 시전 중에도 막기는 제대로 작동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기술 시전 직후에도 제대로 작동한다는 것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디아블로투의 기술 시전은 키 입력, 준비 동작, 시전 이런 순서로 진행되는데 이 준비 동작이라는 걸 쉽게 말하자면 선 delay 시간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공지에서 말하는 건 그 선딜 시간에만 막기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이며 시전 직후 우리 눈에 보이는 애니메이션 재생 동안에는 막기가 그대로 발동된다는 것이죠.
즉 플레이어가 분명 키를 눌렀는데도 그 중간에 막기가 시전되면 내가 누른 스킬이 캔슬되어 버리니까 그 부자연스러운 현상을 개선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선딜 타이밍이라는 게 스킬에 따라선 거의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 짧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체감상으로 막기는 정상적으로 다 작동되면서 조작감만 개선된 현재 상태가 되었다는 것이죠. 물론 선딜이 지나치게 긴 스킬의 경우 이에 영향을 받을지는 모르겠으나 최소한 성기사의 해머보다 동작이 느린 스킬이 아니라면 아마 인식조차도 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에 스킬 모션이 보였다는 건 이미 그 스킬의 시전은 끝나 있는 상태라는 것이니까요. 게다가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렇게 막기에 성공한 상태라도 다른 스킬을 시전하면 막기 모션을 캔슬하고 바로 다음 스킬이 발동되기 때문에 이건 사실상 아마존의 회피 모션 개선과 같은 맥락의 개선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이로써 과거 늑두르는 그러한 블록 모션 때문에 방패 대신 양손 무기를 선호했지만 이젠 그게 사라졌기 때문에 방패를 착용할 수 있게 되었으며 오늘의 주인공인 암살자나 성기사 역시 이러한 블록 모션에서 자유로워졌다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쌍수 무기에 관해서도 이젠 양손 어디나 속도 차이가 없도록 개선되었기 때문에 쌍수 무기를 사용하는 야만용사나 암살자 모두 이제 무기를 낄 때 별 생각 없이 아무 손에나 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어쨌든 그럼 이번 암살자 분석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영상은 BLIZZARD의 버림받은 아들 야만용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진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암살자와 함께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준비하세요. 뀨.